안녕하십니까. 덩기덕킁덕구TV의 덕구입니다. 오늘은 퇴근하고 지금 평택으로 쏘고 있습니다. 내일 고향 친구 결혼식이 있어서 친구랑 같이 가기로 했는데 내일 또 아침에 움직이려면 바빠서 오늘 이제 친구 집에서 하루 술 먹고 하루 자고 내일 친구랑 이제 같이 가려고 움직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평택까지 바로 쏘겠습니다. 어? 어디다 대? 으이씨. 여기다 대면 되지?
차 타고 오지.
어?
차 타고 오지.
왜? 집에 들리기 싫어서.
어?
집에 들리기 싫어서.
바로 갈 거라?
바로 가지 뭐. 헬멧은 두고 가야지. 택시 타고 갈까? 니 차 타고 갈까? 어?
차 타고 가야지.
니 차? 그래?
유튜브 하나?
어.
잘 선택했어.
어?
잘 선택했어.
왜?
대세는 유튜브라.
어? 대생 유튜브라 그래.
대세는 유튜브라.
구독자 6명이라고. <laughs> 곱창 먹으러 갑니다 지금.
상주에 100만 유튜버 은근 있어.
상주에 100만 유튜버가 있다고?
은근 있어.
걔잖아. 어.
우리 동기 중에도 하나 있고,
공고? 뭐하는 애야?
감자라고 있는데
어? 어. 상주에 맞지?
공부하라.
맞지?
그 정도 되면 돈 좀 벌겠지.
멀지?
성공했어.
이거 어떻게 알고 온 거야?
같이 일하던 형님이 여기
사거리?
이제는
사거리 식당? 아니 저기라고? 아 여기. 아니 나 아까 사거리 봤는데 사거리가 저기 크게 적혀 있잖아.
난 저녁 먹어야지.
술 많이 먹으면 이거 먹겠나?
시작함. 아니야, 됐어.
한 밥 먹고 많이 먹어.
난 많이 먹을 거야. 이런 거 찍어줘야 된다.
먹던 거 하나 먹자.
응? 저거? 아니, 소주 하나만 더 주세요. 네, 아니, 두꺼비는 없죠?
매운 거 이게 소주는 안 끓이면
배당은 배당
이거 내가 소스나 먹으니까
아니, 양파 좀 주세요.
그럼 난 다 버렸어. 매운 거 먹고 뿌리까지 내려오고 그러나 아 블라인드가 우리랑 깨면 엘리베이터가 항상 3층에 먼저 호텔 하나
아니, 소주 하나 주세요.
이게 할아버지 같이 생겼어. 프라이드
그러니까 몸이
이게
괜찮다.
나도 진짜
정신사.
막대기 볶아주세요.
알지, I know you.
네. 네가 저번에 한 게 진짜 아니야? <laughs> 이모에게 양파 좀 더 주세요.
안 해? 오빠 말이 다 맞아.
양파.
지옥에서 내가 꾸준히 따줄게. 계속 따줄게. 그래 자기 이익 보는 거 아니고서는 살살살해. 살살해. 야, 거짓말 말하면 솔직히 한 것도 없어. 결국 꼭 됐어. 정상에 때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저기 사거리 식당이 아니라 여기 사거리 여기 덕성식당이 맛있어요. 여기 이곳이 찐입니다. 어, 내가 땄나?
마트, 슈퍼,
어? 물 마트. 어? 왜?
돈 찾으러.
아이씨, 야.
어? 대리
아, 그거 대리? 아.
왔다고?
아니. 응. 가방이나 넣어놓자. 아. 나 연줄 알았지, 일로 오길래. 형님, 저거 전기 스쿠터는 충전하면 얼마나 타세요?
과속 안 하면은 한 40km.
아, 40km네요?
과속하면은 25km, 30km.
얼마나 충전하세요?
충전하면 5시간, 6시간 충전하면은 그 정도 타요.
아, 5시간, 6시간이요? 응?
맞아.
너 바꾸지 않았나? 내 위로 바꾸지 않았나, 너?
이거 쓰다가 이거
줘봐. 열심히 들어가세요. 그래, 여기잖아.
아마.
그러니까요.
예, 정치는 굉장히 고달픈 길을 걸어가는. 뭐 오죽하면 뭐 표 의원께서도
맞으시나요? 설치부터 청소, AS까지.
할 거 아니에요? 아마 어쨌든 네, 황교안 대표에 대해서는 너무 그렇게 뭐라고 하지 마요. 추울 수도 있잖니.
너 SD카드 있나?
음식도 몰래 드셔도 난 모른 척 할 거야.